네, 반갑습니다. 바쁘신 와중에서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시간 내서 참여해 주신 우리 애국당원 여러분 그리고 애국시민 여러분. 지금 저희도 이제 애국당에서, 대한애국당에서 정책연구소를 창립을 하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애국당을 몰랐지만은 와서 보니까 우리 당이 있어야 되겠다 하는 것을 지난번 5.18 사태를 통해서 뼈저리게 그런 점을 느끼고, 저도 개인적으로 작년 6월에 정년퇴임해서 1년 동안에 여기 올 줄은 전혀 몰랐습니다. 제 자신이 참 황당하기도 하고 이게 하늘의 뜻인가도 생각하지만은 어쨌든 여기서 하나의 애국당과 정책연구원이 우익의 진지가 되어가지고 길거리에서 방황하는 많은 태극기 집회 애국시민들을 끌어모으고 정책을 논의하고 전략을 논의해서 나라가 지금 전체적으로 여기 주제에서 있듯이 총체적 위기에 지금 국면했지만 우리 애국당과 우리 애국당원 동지 여러분, 또 애국시민들, 태극기 부대, 그리고 여기에서 브레인 역할을 해야 하는 애국정책연구원이 힘을 합쳐서 앞으로 몇 년 어떤 가시밭길이 있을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만 같이 더불어서 북한 김정은과 더불어가 아니고 국민과 더불어 국민을 사랑하고 함께 가는 그런 정책연구소의 모양을 띄어야 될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정당에는 브레인들, 많은 분들이 당적에 관계없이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우리 정책연구원을 좀 도와주시고 또 애국당이 향후 2020년 4월 국민정당으로 탄생하도록 많은 우리 애국시민들 그리고 교수님들 또 농객들께서 도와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세 분의 발제자 또 세 분의 토론자를 모셨는데 물론 많은 분들이 저와 그동안 많은 인연을 가졌었고 또 제가 좀 요청을 했는데 흔쾌히 수락을 하신 6분의 교수님들을 깊은 고마움을 표하는 것입니다. 오늘 한 2시간에 걸쳐서 우리나라의 전체적인 총체적인 문제에 지금까지 많은 여러분들이 그걸 알고 계시지만은 그런 것을 요약 정리를 하셔가지고 한 2시간 동안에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물론 들으면은 한숨밖에 나올 수밖에 없는데 우리 이 토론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대응책이라든가 전략이 무엇인가를 깊이 같이 고민하고 그래서 다시 한번 국민정당으로 태어날 수 있도록 우리 정책연구원이 브레인의 역할을 하도록 많은 분들이 여기 계신 분들이 좀 깊이 도와주시면은 다시 또 본인의 힘을 발휘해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